드라마 으라차차 내 인생이 어느새 결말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 차열과 행복한 신혼생활을 이어가던 동희가 드디어 임신을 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동희의 임신 사실은 그녀 자신도 모르고 있던 차에 미경이 태몽을 꾸면서 밝혀지게 되었는데요. 미경은 꿈에서 온 집안에 복숭아가 나뒹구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동희가 그 중에서 가장 탐스럽고 빛나는 황금 복숭아를 집어들면서 깨게 되는데요. 꿈에서 깬 미경은 그녀의 꿈이 태몽이 분명하다며 동희에게 임신 테스트기를 쥐어줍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미경의 태몽은 귀신같이 맞아 떨어진 것이죠. 동희는 임태기에서 선명한 두 줄을 확인하게 되고 차열은 이 소식에 뛸 듯이 기뻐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열은 너무 기쁜 나머지 회사에서도 싱글벙글 임신 소문을 내게 되는데요. 집에서도 동희에게 마사지를 해주며 임신 수발에 여념이 없는 차열. 그 가운데 인규는 동희에게 임신 꽃 선물까지 해주면서 미경의 질투심을 자극합니다. 그런데 진짜 선물은 임신한 동희를 생각한 굽이 낮은 구두였는데요. 인규의 속 깊은 배려에 동희는 감동을 하고 힘찬이도 구두가 이쁘다며 좋아합니다. 한편 승주는 뇌종양 수술이 완치되어 더 이상 치료를 받지 않아도 되는 상태가 되는데요. 하루빨리 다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에 그녀는 성욱에게 일자리를 찾아봐 달라는 부탁을 청합니다. 그리고 미경과 승주는 지난날의 앙금을 풀고 용서와 화해를 하는데요. 다음의 예고에서는 드디어 동희가 출산을 하는 듯합니다. 과연 드라마의 마지막 결말이 어떻게 끝을 맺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